최근 화장품 관련 테마주가 굉장히 강한데, 어, 저는 그 중에서도 여름 수혜주, 썬블록, 선크림 관련 테마주를 계속적으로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선진뷰티 어, 사이언스 그리고 에이블씨엔씨를 추천해서 수익 매도하기도 했는데, 어, 그래도 지금 시장에서 화장품주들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한 번 더 봐야 될 필요가 있죠. 또 화장품주들이 강세가 나오고 있는 건 굉장히 간단합니다. 실적이에요. 네, 실적이 거의 삼 년 만에 코로나 이슈 이후에, 어, 하락했던 실적들이 강한 turnaround, 특히 시장의 구조가 변한 게 굉장히 높았죠. 중국에 집중되어 있던 시장들이 미국, 일본, 유럽으로 퍼지게 되면서, 어, 실질적으로, 어, 다양한, 어, 이런 이 수출 라인을 만들어냈다. 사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힘들었을 건데 삼 년 만에 turnaround를 한 거는, 어, 기대감이, 어, 이어질 수 있을 만한 모멘텀이 될 수 있고, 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 화장품 관련 테마주, 특히 최근에 가장 강세가 나오고 있는 이 화장품 관련, 어, 테마주가 여러분들 실리콘투죠. 네, 이 실리콘투가 지금 왜 강세가 나오고 있는지 아셔야 되는데, 바로, 어, 미국에서 정말 열풍이 되고 있는 이 중소기업, 어, 화장품 업체 조선미녀와 독점 계약을 맺고 지금, 어, 제품을 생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올해 삼백 퍼센트 올랐어요. 지금 올해만 삼백 퍼센트 올라가는 기염을 토하고 있고 연일 신고가를 갱신 중입니다. 자, 우리가 봐야 될 거는, 그래서 이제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느냐, 신고점 종목들 계속 따라갈 것이냐 아니면 또 바닥 종목을 살 것이냐라고 좀 우리가 고민을 할 건데, 자, 어제 힌트를 줬습니다. 어제 어떤 종목들이 많이 올라갔습니까? 실리콘투, 한국콜마, 네, 선진뷰티사이언스, 에이블씨엔씨, 이 종목들의 인그루드의 특징이 뭐냐면은 약간 선 케어 쪽에, 어, 시장 비율이 좀 집중이 되어 있어요. 선 케어 쪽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리콘투랑 한국콜마는 조선미녀와 협업을 맺고 있고요. 이 선크림 관련된, 그리고 뭐 다양한 제품도 팔고 있지만은, 그리고 A 선진뷰티사이언스, 에이블씨엔씨도, 어, 뷰티 그 썬블럭, 선 케어 쪽에 좀 초점이 맞춰지는 제품들이 지금 출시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잉글루드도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 모멘텀 뭡니까? 우리 특징, 올라간 주식은 사지 않는다. 그럼 아직 올라가지 않은 주식들이 뭐가 있습니까? 에이에스텍. 사실 이것도 우리 수익 보고 나왔긴 했는데 한번 또 들어가는 거죠. 네, 에이에스텍이 화장품 관련된 테마주로서 가장 탄력이 나오지 못했다. 제가 어제 여러분들 그 유튜브 쇼츠를 보시면은 영상을 제가 하나 올려드렸어요. 에이블씨엔씨를 올려드렸는데, 오늘 에이블씨엔씨가 한번 터지면 괜찮겠는데 거래대금이 너무 없네요. 주봉 박스권 상단 터치를 우리가 노리는 건데 화장품주들이 보통 상단 다 터치했거든요. 주봉상으로. 제만 못 가는 것 같아. 네, 화장품주들이 지금 주봉상으로 상단을 다 터치했어요. 네. 근데, 어, 월봉상으로 터치 못한 게 바로 에이스텍입니다. 월봉도 다 돌파했는데 유일하게 월봉상으로 돌파하지 못한 수급주 중에 하나가 에이스텍이다. 그래서 만약에 월봉상으로 수급이 터지게 된다면은 지금 현재 사만 원까지 매물대가 크게 좀 열려있죠. 네, 사만 원대가 크게 열려있기 때문에, 어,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어, 좀 우리가 목표가를 달성할 수 있고, 그리고 만약에 강한 매도 물-, 매수 물량이 쏠리면서 슈팅이 나와준다면은 그 다음 매물대가 사만 오천 원인데 상한가가 여러분들 사만 팔천 원, 상한가가 사만 칠천삼백 원이거든요. 근데 다음 저항이 사만 팔천 원입니다. 어? 이거 상한가 차트 우리 많이 봤죠. 그래서, 어, 대바닥 종목들, 제가 좋아하는 대바닥 종목들 왜 좋아하느냐? 손절해도 십 퍼센트 안으로 다 처리가 가능해. 아니면 추매를 해가지고 바닥에서 모아가도 되고, 바닥을 찍은 주식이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대응이 가능한 주식이다. 그냥 이십일선 끌어올린다 생각하시고 손절도 정말 짧게 뭐 삼만 오천 원 잡으셔도 괜찮고요. 삼만 오천 원 손절선 잡으셔도 충분히 괜찮은 주식이다. 자, 그렇게 된다면은 네, 손절선 거의 사 퍼센트, 삼 점 팔 퍼센트대 잡고 목표가 네, 사만 원이면은 구 퍼센트, 사만 오천 원이면은 십, 십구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죠. 그리고, 어, 이 상한가 구간 때 매물대 걸렸기 때문에 터, 폭발하면은 정말 상한가 너무 노려볼 수 있지 않나, 좀 이렇게 생각되는 주식입니다. 그래서, 어, 십, 뭐 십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다 노릴 수 있다. 얼마? 손절선 오 퍼센트로. 네, 손절선 그러니까, 아, 오 퍼센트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삼만 사천오백 원 정도? 네, 삼만 사천오백 원 정도 손절선 잡고, 어, 화장품 관련 테마주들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